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저IG 3.0 GDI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2018년형 97,000km, 현재가 1,870만원이고요. 무난한 검정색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휠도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았습니다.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충분히 이득이고요. 엔진룸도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요즘 기름값이 비싸지만 2.4나 3.0이나 연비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안정적인 3.0 추천드립니다. 97,000km입니다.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스마트키 2개 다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drive mode selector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랜저 IG 가죽질이 굉장히 좋아져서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시트와 상태입니다. 뒷좌석 가죽도 질 좋고 상태 좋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감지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풀 오토 에어컨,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화려하진 않지만 꼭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속형 모델입니다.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은 있고요. 렌트 이력 있었습니다. 요즘 개인 렌트나 장기 렌트 많이 쓰시기 때문에 영업용 아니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데미지가 없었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도 없고요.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all 양호 차량입니다. 현대 그랜저IG 3.0 GDI 익스클루시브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옵션이 화려하거나 연식이 엄청 좋거나 키로수가 엄청 짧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크게 단점이 없는 무난하면서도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 적당한 연식, 적당한 키로수, 적당한 옵션으로 좋은 가격을 주기 때문에 크게 그런 것들 따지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키로수 좋고 연식 좋고 옵션까지 다 좋으면 좋겠지만 2천만 원이 넘고 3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이라는 것도 충분히 메리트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서 장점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